안녕하세요. 트레이딩뷰 하무린입니다. 저희 트레이딩뷰에서는 예측 및 측정을 할 수 있는 툴을 여기 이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 중에서도 봉 패턴과 고스트 피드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에 있는 툴은 주로 예측 및 측정을 하는 툴이에요. 예를 들어 매수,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타겟이 있고 profit이 얼마나 되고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손쉽게 설정을 해 놓을 수 있는 거고요. 그거 이외 예측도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실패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결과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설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런 거는 다 뭐 해보시면 금방 알아요. 가격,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시간 대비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며칠의 봉이 걸렸는지 이거고, 여기는 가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퍼센트가 빠졌는지 이런 걸 나타내주는 기능이고요. 여기 이제 봉 패턴과 고스트 피드라는 것은 어떤 기능이냐면요. 차트를 보시다가 사람들이 프랙탈이라고 표현하는 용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지금 이런 모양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모양과 비슷하게 생긴 모양이 어, 이 차트 어딘가에서 있다, 내 생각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본을 따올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면 이거와 동일하게 이렇게 패턴이 카피가 됩니다. 그럼 복사된 이 차트를 이런 식으로 붙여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을 것 같아, 미래에. 그래서 요렇게 이런 식으로 어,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러한 흐름을 따라가는지 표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차트에 있는 것을 복사를 하면 다른 차트인 이런 곳에도 붙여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기존의 모양은 이런 프랙탈을 여기다 붙인 건데요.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바꾸면 이런 식으로도 방향을 바꾸어서 살펴볼 수 있어요. <laughs> 약간 비슷한 것 같죠? 이렇게 놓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프랙탈을 위아래로 이렇게 바꾸어 가면서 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블 클릭하면 모습이라고 나와요. 여기에서도 여러 가지 설정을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도 원래 이 상태로 돌아가면 이거잖아요. 이 상태에서 거울 대칭 미러로 이렇게. 그러면 위아래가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다음 또 위아래 대칭이라고 적혀 있는 거를 이렇게 해보면 이런 식으로 대칭을 어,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고스트 피드라는 거를 어, 진행을 하게 되면 내가 이런 식으로 만약에 갈 거라고 예측을 했을 때 이렇게 미리 차트의 흐름을 그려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좀 더 어, 리얼하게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추세선도 이렇게 그어서 확인을 해볼 수 있고, 가로 추세선도 만약에 이렇게 그어서 살펴본다면 이런 식으로 그어서 살펴볼 수 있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더블 클릭을 하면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인풋에 보시면 이제 최소 틱 단위 평균 고저를 조절하는 것이고, 분산이라고 하는 건 편차를 얼만큼 둘 것이냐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편차를 만약에 지금은 오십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만약에 백으로 한다면 이 분포되는 캔들이 조금 더 넉넉해지는 어, 그렇게 생깁니다. 이 줄에서부터 편차를 얼만큼 허용할 것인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오늘은 짧게 어, 고스트 피드와 봉 패턴에 대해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게 처음에 시작하면 어, 다른 분석가들이나 이런 아이디어에서 많이 자주 볼 수 있는 이런 모양이에요. 그럼 저는 처음 시작할 때 '아, 저건 뭐지?' 이렇게 생각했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한번 어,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